네, 안녕하세요. 자연생태 휴양농원 하늘내린터 원장입니다. 저는 지금 나무 한 그루를 보여드리고 있어요. 고로쇠 나무입니다. 나무 이름의 어원은 골리수인데 뼈골자에 이로울 이자에 물수자, 그래서 뼈에 이로운 물이다 라고 하는 골리수 나무인데, 제가 20년 전 버려진 땅 황무지 하늘내린터를 최초에 가꾸면서 자원조성을 위해서 당시 농원 계곡에 고로쇠 나무들이, 자연산 고로쇠들이 많은 것을 보고, 부족한 부분은 내가 미래를 위해서 좀 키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당시 2년생 묘목 이 20그루를 이제 사다가 기존 자연산 고로쇠 나무 사이사이에 접근성이 탐방객들이 쉽게 이렇게 채취할 수 있는 곳에 심었어요. 안타깝게도 2006년도에 인제 지역에 대홍수가 있어서 그때 저희 농원도 큰 수해를 입으면서 절반 이상이 떠내려가 버리고 지금 10그루 정도가 잘 자라서 이제 드디어 만족, 보람, 기쁨을 줍니다. 고로쇠는 원래 남쪽이나 해양성 기후 저 섬 지역은 벌써 진작에 우수 때, 우수철에 이미 수확이 끝났는데, 하늘내린터는 강원 북부 고냉지이기 때문에 이제서야 경칩에 이르러서야 고로쇠 수액을 채취합니다. 이 고로쇠 이 녀석이 이제 끝나고 나면 이어서 거제수나무, 우리 토종자작나무죠. 물박달나무라고 하는 이게 이제 나오기 시작하고, 그 다음에 이어서 곡우에 이제 4월 중순경이 될 것 같은데, 곡우철에 그 박달나무에서 나오는 수액이 이게 아주 좋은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죠. 오늘 자연 속에, 전원 속에 살면서 작은 것에 큰 기쁨, 우리 주위에 있는 자원 중에 고로쇠나무, 고로쇠 수액을 채취해서 유용하게 사용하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오늘 하늘내린터 원장이 보여드리고자 합니다. 이어서 고로쇠 수액을 채취하는 도구와 또 방법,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.
네, 그렇다면 고로쇠 수액을 채취하기 위해서는 이제 어떤 도구들이 필요할까요? 집에서 일반적으로 가정에 하나씩 다 갖고 계시는 충전식 전동 드릴이 필요하고, 그 다음에 이 고로쇠 나무에 수관을 꽂기 위한 이제 드릴 비트, 길이라고 합니다. 통상 요것이 이제 필요하죠. 요 테두리, 요 플라스틱 요 캡은 딱 그 노즐을 꼽을 수 있는 연결구 들어가는 크기만큼만 뚫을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부착되어 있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연결구, 요거는 1구짜리인데 2구, 3구, 4구에서 큰 나무는 7cm 간격으로 여러 개를 꼽아서 한 군데로 이제 모으는 이제 그렇게 여러 가지 종류가 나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수집통으로 이제 연결하는 이제 호스인데, 이게 친환경으로 만들어진 거예요. 그래서 그 무독성 이제 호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고로쇠 수액 전용 호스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참고로 제가 보여드리는데, 저 비트, 그 고로쇠 전용 드릴 비트가 없는 분들은 그 표고버섯 드릴 비트, 표고버섯 길이에 맞는 고로쇠 수액 호스하고 요 연결구가 또 있기도 합니다. 그런데 이거는 구멍이 좀 커요. 개인적으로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. 어린 나무에 구멍을 크게 뚫면 그만큼 바이러스 침투 가능성이 높거든요. 그렇다면 나무가 고사할 수 있습니다. 안 됩니다. 당일 당일 신선한 것을 채집하기 위해서는 이 PET병은 바람에 흔들리고 막 그러기 때문에 바닥이 고르지 않으면 이렇게 줄로 이 목을 묶어서 나무에 고정을 시켜 가지고 노즐이 바람에 불어도 빠져나가지 않도록, 또는 고로쇠 수액이 다 충전이 됐을 때 기울어져 쓰러지지 않도록 그렇게. 그 다음에 이런 어떤 이제 말통은 이제 식재료로 쓰실 때, 전통 장류, 고추장, 된장 이런 거 담글 때, 또 밥물로 쓰실 때, 또 여러 가지 반찬류들 이렇게 조리하실 때 이게 뭐 소스로 쓴다든지 이래 하시면 참 좋습니다. 그런 거는 뭐 그냥 통상 전원통 날씨 좋으면 한 일주일 정도면은 18리터 한 말짜리가 한 일주일이면은 다 차거든요. 예, 그렇게 해서 이제 수집해서 냉동실, 냉장실에 보관했다가 이렇게 쓰시면 되죠. 하여튼 이 전동 드릴은 집에 있는 걸로 하고, 저 길이가 약 한 8,000원 정도, 드릴 비트가, 그 다음에 연결구가 한 200원에서 300원, 연결 호스는 한 10m에 뭐 한 3,000원 정도 이렇게 가는 것 같습니다. 뭐 이 통은 PT통 통은 뭐 생수병 그대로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, 한 10,000원, 11,000원, 12,000원 정도만 가지시면 뭐 충분히 재활용 하시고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. 내년에 연결구하던 호스는 끓는 물에 한번 이렇게 뭐 삶는다고 하나요? 이렇게 소독해서 한번 쓰시면 되고. 네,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한번 채취하러 가보겠습니다. 네, 우리 젊은 펌핑객들이 제 지도를 받아서 지금 고로쇠 수확 체험 실습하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좀 뿌하네요. 흐려서 이게 햇빛이 나오면은 막 쏟아지는 게 떨어지는 게 보이거든요. 그런데 안타깝게도 날씨가 흐려서 저분들 오늘 뭐 한 잔씩 드시고 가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날씨만 좋으면 하루면은 한낮에라도 PET병 하나씩은 나오는데, 네, 저 나무는 줄기가 아주 커서 통상 규격이 7cm 이상 고로쇠 나무만 수확하게 되어 있는데, 나무가 큰 고목이기 때문에 제가 3개를 꼽았습니다. 저 정도 수령이면 한 200년 정도 자란 고로쇠 나무일 것 같아요. 네, 하여튼 저분들 꼭 실습한 만큼 드시고 갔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잠깐 농원이 아닌 농원 밖에, 농원 입구 쪽 계곡에 마을 주민이 채취하기 위해서 설치해 놓은 고로쇠 수액, 잠깐 들여다봅니다. 네, 직경 7cm 이상이니까 크게 나무에는 데미지가 없을 걸로 이렇게 보여지는데, 작년에 또 그 오래전부터 이렇게 채취했던 구멍들을 보니까 제대로 아물질 않았어요. 이렇게 한 그루에 여러 개 오리발식으로 이렇게 수집해서 하는 것은 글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. 결국은 바이러스 침투 이제 생각해 봐야 하는데, 나무가 상할 수도 있습니다. 네, 저 같으면은 한 3개 정도. 네, 여러분 참고하십시오.